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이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제 영상은 많이 찍어놨는데 편집할 시간이 따로 생기지를 않아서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편집할 짬이 생겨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다이어리 꾸며보려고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Get Diary With Me 라는 영상이에요. 그냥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거를 보여드리던 이전 영상들이랑은 다르게 Get Diary With Me에서는 이런저런 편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여러분이랑 같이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제는 화이트데이예요. 화이트데이. 그래서 지금 다이어리를 꾸미고 있는 재료들도 화이트데이와 관련이 있는 재료들이에요. 저 꽃은 화이트데이에 받았던 라넌큘러스라는 이름의 꽃이고요. 꽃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그 꽃의 포장지, 화이트데이 하면 사탕, 사탕 하면은 추파춥스. 저는 사탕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그 편의점 손님이 추파춥스 사탕 사가시면서 태그를 떼서 그냥 버리시더라고요. 그 카운터에 버리셨길래 제가 주워가지고 이거 내 다이어리에 붙여야지 하고 집에 들고 왔습니다. 노란색 굉장히 상큼하네요. 오른쪽에 있는 그라데이션 판은 예전에 동생이 휴대폰 거치대 있잖아요. 산발이 거치대를 사면서 그 거치대 뒤에 들어있었던 판인데 그라데이션 색깔이 예쁘다고 언니 다이어리 꾸밀 때 써? 하고서 챙겨줬던 거예요. 이게 산지 한 한 달쯤 된 것 같은데 드디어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뭐 별다른 스티커 말고 화이트데이와 관련 있는 물건들로 콜라주 하듯이 다이어리를 꾸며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화면에 나오는 그라데이션 하트는 예전에 인스타에서 구매했던 거고 종종 제 다꾸 영상에서도 나왔던 하트 스티커예요. 음, 이게 주문할 때보다 다이어리에 사용할 때 이게 써볼수록 손이 더 많이 가는 이게 요긴한 아이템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자꾸 쓰게 됩니다. 벚꽃잎 스티커도 동생 협찬이에요. 다이소에서 보고 예쁘다고 사왔는데 실제로 붙여봤더니 그냥 판매되는 제품으로 봤을 때보다 다이어리 속지에 붙였을 때, 사용을 했을 때 더 예뻐 보이는 마스킹 테이프더라고요. 가까이서 보면은 진짜 벚꽃잎처럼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저는 매우 만족합니다.
사실은 삼월 초반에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이 있었어요. 삼월 초에 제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면서 아, 이, 이 때를 기점으로 내 인생 계획을 다시 한번 세우고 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딱 일이 터지더라고요. 이 사람이 좀 멍해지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이제 눈물이 막 날 것 같아가지고 괜히 알바할 때도 더 바쁘게 움직이고 괜히 친구들한테도 더 연락을 하고 남자친구한테도 더 연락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다가 지난주 화요일, 그러니까 화이트데이 때 남자친구가 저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꽃이랑 케이크를 들고 찾아왔더라고요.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인생은 단짠단짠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단짠단짠. 왜 그 단 거 먹으면 짠 거 끌리고 짠 거 먹으면 단 거 끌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편의점에서 알바 중이라고 했는데 이게 미치겠어요. <laughs> 편의점에서 단 거, 뭐 빵이라든지 아니면 초코우유 같은 거 먹으면은 비빔면 아니면 육개장, 칼, 컵라면 같이 좀 짠 게 끌려요. 근데 또 이 짠 거 먹고 나면은 바나나 우유 아니면은 콜라처럼 시원하고 또 단 게 끌리더라고요. 아, 이거 돈 벌려고 일하는 건데 편의점에서 먹느라 돈 다 쓸 것 같아요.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먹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단짠단짠, 인생은 단짠단짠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도 있잖아요. 좋은 일 뒤에 나쁜 일 오고 나쁜 일 뒤에 좋은 일 오고. 그게 가만 보니까 메비우스의 띠 같더라고요. 좋은 일, 나쁜 일, 좋은 일, 나쁜 일, 좋은 일, 슬픈 일, 좋은 일, 가슴 아픈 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예전에 제가 심슨에서 이런 에피소드를 본 적이 있어요. 정확하게 거기서 뭐라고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인생을 살아가는 거는 어려운 일인 거예요. <clears throat> 어려운 일인 거예요. 그죠? 어려운 일인 거예요. 어, 목소리가 왜 이러지? 그 심슨에서 사는 거는 어려운데 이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는 요령 중에 하나는 순간순간에 있는 완벽한 순간들을 즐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들 정말 많지만 남자친구가 화이트데이라고 사탕을 줄 때, 아니면 친구랑 같이 노래방에 갔을 때, 또는 그냥 길을 걷는데 바람이 좋을 때, 햇빛이 좋을 때, 그냥 이유 없지만 기분이 좋을 때, 그런 완벽한 순간순간을 완벽하게 즐기는 방법을 배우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 요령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애니메이션인데 꽤 심오하고 어려운 이야기 담고 있죠. 그때는 그 장면을 보고서 그렇게 이제 별다른 큰 생각이 없었어요. 하지만 살아가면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제가 나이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엄청 어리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좀 나름대로 저, 제가 살아오면서 이런저런 일들을 겪다 보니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힘든 순간들도 있지만 너무 그런 힘든 순간들에 빠져들지 않고 순간순간 있는 기쁜 순간들을 즐기는 게 인생을 살아가는 요령 중 하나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시가 한, 하나 있거든요. 정확히 얘기하면은 시는 아니고 그 시의 구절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한용운의 님의 침묵이요. 아, 님은 갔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하는 뭐 그런 시. 그 시 뒷부분에 보면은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이붓는다라는 구절이 나와요. 이 시를 고등학생 땐가 중학생 땐가 아니다. 이 시를 초등학생 때 처음 보고 대학교 들어와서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배우고 졸업을 하고 나서 가끔 가끔 문득 문득 생각이 나요. 최근에 방금 얘기했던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이붓는다. 이 구절이 최근 들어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 마음은 슬픈데, 너무너무 슬픈데 그 힘을 옮겨가지고 이 힘을 슬픔에다가 다 쏟아붓는 게 아니라 이 힘을 옮겨서 희망을 향해서 내 마음의 힘을 희망 쪽으로 꺾겠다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강이 막 바다를 향해서 흘러가는데 그냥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고랑을 파는 거죠. 열심히. 열심히 고랑을 파서 강의 흐름을 다른 방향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아, 그런데 생각만큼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순간순간 저는 슬프고 순간순간 어렵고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고, 그리고 저는 또 기질적으로 조금 우울한 사람이거든요. 그다지 긍정적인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내 마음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힘든 이 순간들을 아무렇지 않게 넘기는 방향으로 꺾는 게 너무너무 정말 정말 어렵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런 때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냥 왜 그런 날 있잖아요. 그냥 너무너무 우울해서 누가 옆에서 위로를 해주는데도 그 위로가 전혀 내 마음에 와닿지 않는 날들 말이에요. 근데 사실 시간 지나 보면은 그날 그렇게 우울했던 거 그렇게 큰 일이 아니거든요. 어떤 일들, 특히 그냥 대부분의 일들은 그렇게 심각한 일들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 순간에 좀 많이 우울하니까 내 마음의 힘이, 내 마음의 방향이 우울함 쪽으로만 기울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시간 지나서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막 크게 우울할, 우울할 필요가 없었던 일이었던 거죠. 그런데 우리는 내가 가진 습관대로 행동을 하는 게 편하잖아요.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고 하는 거는 너무너무 어렵고요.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고 우울하게만 느껴왔기 때문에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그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할 텐데 정말 쉽지 않네요. 그런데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실험이 하나 있어요. 무기력과 관련한 실험이에요. 한 과학자가 첫 번째 무리의 생쥐들에게는 도망갈 길을 내어주고 고통을 가했고요. 두 번째 무리의 생쥐들에게는 도망갈 길을 주지 않은 채 고통을 가했어요. 그리고 이 고통의 강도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나갑니다. 그랬더니 이 A 무리의 생쥐들은 고통이 강해질수록 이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탈출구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이 B 무리의 생쥐들, 두 번째 무리의 생쥐들은 고통이 강해지는데도 심지어는 나중에는 이 B 무리의 생쥐들에게 도망갈 길을 제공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무리 생쥐들은 도망가려고를 하지 않는 거예요. 과학자가 이거를 보고서 그 생각을 했대요. 무기력은 단순히 힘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잘 되지 않을 것이라는, 앞으로 불가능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예측으로부터 내가 힘을 빼앗기는 거구나. 부정적인 예측 때문에 내가 힘이 없어지는 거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과학자가. 이 실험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어쩌면은 내가 지금 이렇게 무기력하고 노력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어차피 안 될 텐데 뭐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 있잖아요. 그 게임을 하는데 어차피 질 것 같으니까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상을 받고 싶기는 한데 에이 내가 나가봤자 뭐 되겠어? 하고서 대회에도 이제 안 나가보는 거죠. 그런 것처럼 아 내가 해봤자 되겠어? 라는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애초에 노력조차 하지 않는 거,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었던 사람, 그게 바로 저였던 것 같아요. 늘 부정적인 생각, 어차피 안 될 텐데 봐봐 지금 또 안 됐잖아. 에이 뭐 달라지지 않을 거야. 나는 지금 너무 슬퍼. 이런 생각들만 했었는데 한용운 시인의 말처럼 제 생각의 방향, 마음의 힘을 이런 부정적인 생각 쪽에서 긍정적인 방향, 희망과 어떤 <laughs> 사랑과 즐거움과 맑고 깨끗한 방향으로 이제 제 생각의 힘을 트는 거죠. 그러면은 무기력한 사람에게도 기력이 생기지 않을까요? 저에게도 기력이 생기지 않을까요? 계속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데이에 남자친구한테 꽃이랑 케이크 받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와, 꽃 예쁘다, 케이크 맛있다, 그런 생각들도 물론 했고요. 와, 이런 거를 챙겨주다니 정말 고맙다, 그런 생각들도 들었고요. 정말 그냥 그 있잖아요. 그냥 마음이 행복하잖아요. 누군가 나를 생각해서 나의 퇴근 시간에 맞춰서 나를 데리러 오고 내가 좋아할 만한 것들을 챙겨주고, 이 완벽한 순간을 내가 완벽하게 행복해야겠다. 이 순간만큼은 나는 행복해야겠다. 뭐 내일 또 불행할지라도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올지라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화이트데이 한 생각치고는 좀 거창한가요? 이런 생각들을 제가 <laughs> 일기에다가 글로 썼어야 할 텐데 이날은 글을 길게 쓰다, 쓰기보다는 그냥 그림 같은 것도 그리고 제가 붙이고 싶은 것들도 붙이면서 시각적으로 좀 마음을 표현해 보려고 했어요. 왜 그렇잖아요. 굳이 제가 뭐 이거를 대회에 내보내가지고 상 받을 것도 아닌데 꼭 이 주제 아니더라도 다양한 주제로 글쓰기 할 수 있잖아요. 오늘은 그림 그리기 콜라주 했다고 치죠 뭐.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하게 풀릴 것 같더니 다시 쌀쌀해지고 있죠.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에게도 무언가 좀 힘든 순간들이 생긴다면 너무 그 힘든 순간에 빠지지 마시고 슬픔에 기운 내 마음을 희망 쪽으로, 기쁨 쪽으로 틀기 위해서 노력해 보시는 거는 어떨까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 모두 알잖아요. 슬픔에만 빠져 있는 거는 아무 의미 없는 일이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늘 기쁜 일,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할지라도 순간순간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완벽한 순간들이 여러분 하루에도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안 오면 우리가 만들자고요, 뭐. 다이어리를 쓰는 순간만큼은 행복하기, 밤에 잠드는 순간만큼은 행복하게. 없으면 만들죠, 뭐. 오늘도 저와 함께 떠들어 주시고 제 얘기도 들어주시고 다이어리도 같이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와 볼까요? 제가 새로운 Get Diary With Me 영상 가지고 돌아올 때까지 감기 조심하시고 추운 날씨 조심하세요. 매일매일이 달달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얘기하니까 좀 오글거리죠. 그래도 하루하루가 달달하면 좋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안녕.